신통일세계를 위한 세계원로회 추진 결성대회가 항구적 평화세계 실현을 위한 원로회의 비전과 역할이라는 주제로 백여 개국 원로 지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에이치제이 국제문화재단 문화홀과 온라인 양방향 생중계로 열렸습니다. 싱크탱크 이공이이와 세계평화정상연합 그리고 신통일한국 국민연합 원로회가 공동 개최하고 전 인류가 더불어 사는 평화세계를 위해 원로들의 연륜과 지혜를 모으기 위한 목적으로 열린 이번 대회는 세계적인 원로들의 연대를 촉구하는 The Elders Round Table을 올해 오월 출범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노인이 아닌 원로로서의 국가와 사회의 역할을 기대하는 두 분의 환영사가 전해졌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러한 인권 문제 가운데 저출산 고령화 문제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글로벌 이슈로 부상하고 있는 노인 문제와 노인 인권에 대한 지속적 해결을 위한 토대 확립과 한 걸음 더 나아가 인류 한 가족의 평화 세계에 있어 세대를 의미하는 노인이 아닌 원로로서의 역할에 대한 새로운 제안과 그리고 그러한 역할의 제도적 기반이 될 세계 원로의 출범을 위한 추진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 오늘 이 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එහෙත් ජ්‍යෙෂ්ඨයින්ගේ යුතුකම වන්නේ තරුණ නායකයින්ගේ ඉදිරි මඟ සඳහා දැනුමින් හා අත්දැකීම් වලින් දායක වීමයි. දායක වීම සදාතනික සාමයක් සඳහා මේ දෙපිරිසටම කළ හැකි මෙහෙය අතිමහත්.
싱크탱크 이공이이 포럼의 각 분야를 대표해 일곱 분의 축사를 통해 뜻깊은 이 대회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알겠어요? 왜 병이 났으면 아프냐 이게. 밸런스가 되어 있는데 어느 한 분이 한 분의 주체는 남았는데 대상이 없었다. 이것을 우주 보호라겠어요. 전부 다 천운이 뭐라 그래요. 알겠어요? 그래 아픈 거예요. 제삼의 힘이 뭐라 되냐. 여러분 남편 죽으면 왜? 남편 죽으면 왜 여자가 곤두벌기 뭐라 그러면 야더니 아이고 나 죽는다고. 어? 자기 처신도 뭐 머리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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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제끼고 우는 저 얼굴이 뭐 뭐 뭐 무슨 무슨 판단도 아직 못하고 체면불 까고 어떻게 보면 야단다.
그 왜 그래요? 사랑은 고귀한 거야. 최고의 중, 주축으로 서 있던 것이 상대가 없으니 상대가 없게 될 때는 우 천운은 몰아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가야 이치가 맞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상대 없게 되면 외로운 거야. 왜 외로워? 누가 내가 조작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건 역사를 두고 어떠한 인간이든지 어떠한 시대든지 그 외로운 것은 철칙인데 그 왜 그렇게 외로우냐? 외롭게 다가가는 게 도대체 뭐냐? 우리 할머니가 붙었던 무슨 악마도 아니야. 천운이 천운이. 그 여러분 비행하려면 양심에 가책받지요? 위협을 일으킨 너는 이제 파괴! 폭탄을 맞을 수 있는 벼락을 맞을 수 있는 자리에 들어간다. 아는 거예요. 그럴 땐 대번 피해. 이걸 공식 활용을 하면 천운이 보호를 받기 때문에 망하질 않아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감옥에 들어가더라도 태어내. 감옥이 뭐 딴 데 아니야. 사람 사는 곳이야. 그래서 슬프게 생각할 필요 없다고. 이 감옥 다음에 나타날 것이 뭐냐. 대응적인 세계가 무엇이냐. 탕감법에 의해서 사람의 세상을 보게 된다면 탕감법을 치르기 위해서는 그 나라를 대표한 사람들이 희생하던가, 특별히 선한 사람이 희생하던가, 그러면 시대적 책임 짊어진 사람이 탕감하던가. 우리 같은 사람은 죄 없이 세계로 들어가면 욕먹고 되지. 에? 통일교회 지금 어느 세계 통일교회 들어가지고 피해니 그것이 하나도 없다고. 내가 한국에서 누구 피해줬나? 어? 너들이 피해주고 있어? 남북 통일하자고 선두에서 희생해나오고 있는 거야. 세계 통일하자고. 투입하고 잊어버리고 투입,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는 거와 마찬가지로 그런 거야. 양심의 고통이 여고던 천운이 경고가 나를 찾아와서 너는 파괴의 길을 가고 있다는 걸 경고하는 걸 알지어다. 이런 걸 모른다는 게. 그리고 우리 통일교는 이런 걸 알기 때문에 벌써 양심이 싫어한 말씀 돌아서 가는 거예요. 더 영적 생활은 그게 더 민, 민감하대. 자기가 지금 말하는 것이 앞으로의 어떻게 될 것인가 안 될 건가 바로 느낀다고. 아무리 환경이 어렵더라도 어, 옳은 일을 두고 세리한다. 왜? 천운이 같이 해주고. 알겠어요? 천운, 천운을 몰고 가는 거예요. 우리 같은 사람이 미국 같은 데 가가지고 이 녀석아! 너 하나님의 주시 앞에 세계를 다스리는 대상국에 마이너스가 못돼서 이 자식아. 미국 주일, 제일주의 천하가 아니야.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은 문총재가 말하는 것이 마이너스 세계를 대부분 마이너스 자리지. 미국이 취한 것이 마이너스 자리야. 싸우게 되면 그 마이너스 자리에 있는 문총재 앞에 또 다른 플러스 자리에 있는 미국은 나가자 빠지는 거야. 알싸 모를싸. 이걸 이렇게 처리해야 돼. 전부 다 이거 공식. 그렇기 때문에 재창조 섭리 과정을 거쳐나가는 역사 스테이지를 할 때 우리 생활 철학도 환경의 우리 민족 생활도 관, 개인 인생관, 국가관, 세계관도 이 천륜도수에 맞춰갈 수 있는 이런 박자를 찾아나가자면 망하는 거야. 역사에 사라지는 거야. 선생님 말씀하신 것은 이런 원칙을 통해서 말, 말, 말씀하기 때문에 천운이 남아있는 한 선생님 말씀을 중삼고 세계는 통일된다. 아시겠어요? 무슨 말이야. 혼자서 내가 이런 얘기하는 것이 역사를 넘어서 천상세계, 지상세계의 실체 존재가 생존, 전, 존속할 때까지 이 말씀은 재창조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다. 알겠어요? 네. 알았어요? 몰랐어요? 그럼 대한민국을 치리하는 사람은 대한민국 때문에 세계를 이용했던 나라는 망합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앞에 이용당하게 돼요. 왜? 세계는 대한민국 같은 수백 나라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천우는 큰 것을 보아하게 되어 있지. 안 그래요? 에? 안 그렇지? 그렇지? 우리 몸뚱이가 만약에 팔이 병신 났으면 병, 그, 그, 무슨 상, 이 상처가 났으면 이것을 딴 데서 떼, 잡아, 떼다가 붙여서라도 이 전체 팔이 쓸 수 있는, 보다 유용할 수 있는 것에 보급해 가져가지고, 그것을 보충해 가지고, 희생시켜가지고 보충시키는 것이 우리 생존 세계에 있어서의 치료, 치료 방법이야. 마찬가지입니다. 알겠어요? 더 얘기 안 알죠? 여와 같은 공성을 가더라도 술집에 가더라도 문총재는 이놈의 자식들 벌받을 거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거기 주체 대상에 있어. 내가 어떻게 저 주인 앞에 보다 좋은 면에 저들의 욕망을 좋은 것을 채워줄 수 있고, 그 주체 앞에 대상이, 대상 중에 내가 보다 멋진 대상이 돼가지고 저 주인을 돌려, 돌이키느냐 생각합니다. 그러니 가까이 가가져가지고 더 하나 돼가지고 친해가지고 사정을 알아주고 사정을 보태주려고 하지, 때려 부순다고 부수는 거 아니야. 보태주고 내가 비교해보면 작년, 작년보다 금년 좋고 금년보다 또 재작년 좋고 해마다 좋을 수 있으면 사람은 비교 능력이기 때문에, 이게 비교, 비교 능력이기 때문에 대번에 바꿔치지 말아도 바꿔치는 거예요. 그래서 주체상이 하나 되고 놀라게 되면 대응적에서 큰 소리를 해가지고 큰 것, 큰 것, 나중에 제일 큰 것 중심되는 하나님으로 돌아가는 거예요.